한 번 보면 두 번 더 보고 싶어. 두 번 세.
안녕. 오늘은 유행하는 남좋얼, 여좋얼 메이크업 중에 남좋얼 메이크업을 <laughs> 남좋얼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약간 봄 데이트하기 좋은 청순청순 여리여리한 그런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왜 이래? 아주 남심 저격 메이크업이에요. 그러면서 오늘 약간 소개팅 썰이나 연애 썰을 살짝 풀 수도 있고 뭐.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이 안경 알리에서 샀는데 좀 귀엽지 않나요? 알은 제가 뺐어요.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할 때 비쳐가지고 알을 뺐는데 귀엽죠? 근데 저 속눈썹 진짜 지금 한 달 넘었거든요. 거의 두 달 돼가거든요. 엉키지 않고 아직도 이렇게 유지가 된다요? 게다가 화장도 하고 오일로 막 닦고 그랬는데도. 퍼셀의 초유포어 디펜스 앰플. 완전 신기하게 생겼어. 통통한 미스트예요. 쿠션으로 오늘 피부 표현을 해주겠습니다. 도톰한 쿠션이에요. 너무 귀엽죠? 초코파이 같은데? 어, 이거 보이세요? 엄청 속광이 대박이에요. 과일 속에서 추출한 세라마이드가 피부 겉과 속에 보습을 더해줘서 촉촉하고 생기 있는 피부로 이렇게 skin caring이 가능하다고 해요. 얇고 가볍게 밀착이 돼서 오랫동안 깨끗하고 화사하게 유지가 되는 쿠션이라고 합니다. 얘로 이렇게 맑게 하이라이터를 주는 느낌입니다. 바닐라코 프라임 프라이머 피니쉬 파우더. 눈썹 광을 죽여줘야 예쁜 부분 있잖아요. 이렇게 나비존은 딱 눌러줄게요. 에스쁘아 더 브로우 펜슬 애쉬 브라운. 내 눈썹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그려줄게요. 프리페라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 마스카라 베이지 애쉬. 이야!
큰일 났네? 눈썹을 좀 더 밝게 여리여리하게 이렇게 살짝 톤이 바뀐 거 보이시나요? 거의 뭐 눈썹 탈색 수준. 더 여리여리해졌답니다. 쿨 멤버십 사용해줄 거예요. 이 컬러를 베이스로 깔아줄게요. 눈 밑도 한번, 두세 번 훑어주세요. 얘랑 세 번째, 네 번째 살짝 섞어서 살짝만 눈두덩이에 쿨한 느낌을 넣어줄게요. 웜톤분들 딱 기다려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걱정 하덜덜 마요. 이렇게. 블러셔는 너무 예뻐 이거. 베어리, 디어달리아 페탈 드롭 리퀴드 블러셔, 베어리 크림 블러셔를 발라줄게요. 손등에 덜어서 묻혀서 발그레 발그레하게 해주는 거야. 코끝도 지나가죠. 여러분, 어머. 바를수록 너무 예뻐. 눈 밑부터 눈꼬리 끝쪽까지 이어서 발라줍니다. 이렇게 발그레하게. 눈꼬리 밑쪽까지 연결해준다는 느낌으로. 그럼 좀 더 중안부가 짧아 보이면서 귀염귀염해집니다. 콕, 콕, 눈 밑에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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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밑에 콕. 근데 진짜 컬러 너무 예쁘긴 하네요, 진짜로. 벌써부터 청순해졌잖아. 청순하게 메이크업 하려면 붉은기, 핑크빛, 울먹울먹한 느낌 내줘야 한다고요. 클리오 쉐이드 앤 쉐딩 쿨 컨투어링. 제일 연한 색깔이랑 두 번째 색깔 살짝 섞어가지고 자연스러워야 돼요, 쉐딩도. 얇은 브러쉬로 제일 진한 고동색 섀도우를 아이라인 느낌을 내줄 건데 눈꼬리는 너무 올라가지 않게 길지 않게 또 남은 잔여 섀도우로 이렇게 슥, 슥, 슥 애교살도 슥, 슥.
여기 코끝을 좀 더, 너무 빡 하면은 화려해질 수 있기 때문에 청순 잊지 말자. 청순. 애교살은 좀 화사하고 밝게 밝혀줄게요. 쿨 베이지. 진짜 살색? 살색 같은 색이거든요. 보이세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핑크핑크하게 밝혀줘요. 얘를 애교살에. 벌써부터 청순청순하잖아요, 여러분. 이 립은 루미르 멜팅 핏 샤인밤 누르 피엠 누르. 완전 누드 컬러예요. 따뜻한, 이렇게 따뜻하죠, 엄청. 바탕으로 이렇게 깔아줍니다. 너무 예쁘죠? 컬러 조합이 미쳐! 이거 너무 예쁜 거. 아, 이거 이름이 뭐지? 일본 거는데 마, 마끼아주 알디 사공일. 컬러 조합이 그냥 미쳤다. 뮤즈 인스파이어 스키니 컬링 마스카라 브라운. 이거 살짝만 브라운 컬러를 입혀가지고 톤앤톤 느낌 플러스 부드러운 느낌, 청순한 느낌. 짠! 이렇게 남좋얼 메이크업 끝이에요. 이제 머리를 하고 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약간 청순하지 않나요, 진짜로? 청순 그 자체. 안녕!